자, 우리 본진이가 들어왔고요. 이제 구십이 레벨에 팔만 삼천사백 투력이시고 팔짜리 레긴에다가 십짜리 발키리 뜨고 니다 이 세트, 레긴 장갑에다가 보로코 각반, 레긴 망토, 십짜리 발목, 야름귀때기, 스카디 팔찌, 나게링, 천둥벨트, 캐시악스는 칠칠칠칠 팔칠칠 끼고 있고요. 아바타는 전설 이십오 장판, 탈 것 같은 경우는 십이 장판, 무기영상 같은 경우는 팔 장판. 일단 할게 기펜, 보라 기펜 제작이랑 전패 소환권 요거 까가지고 방어형을 원하시고, 그리고 제법 요렇게. 그러면 순서를 어떻게 갈까? 기펜부터 갈까요? 기펜 갔다가 패 뽑고 마지막 신합도전. 야, 사퇴하셨구나 본주님도. 자, 일단은 기펜 먼저. 어, 자, 재물 좀 들어가고. 아, 저게 좀 떠야 되는데 보라 기펜 진짜 한번 도전할 때마다 어마어마하게 들어가는 건데, 지금 본주님은 가장 원하시는 건 당연히 신화지만은 이것도 그 못지않게 큽니다. 가보자. 자, 금손부터 온. 아, 제발 좀 떠라. 제발 떠라 진짜.
In the pulsing heart of night, the strobe cuts through darkness.
가보자.
It's not just light, it's a beacon.
쓰리,
The strobe becomes our guide.
투,
Our shadows dancing with strangers, our bodies
원. 제발. 제발. 성공.
flash a story, a memory, a fragment of time where everything seems possible.
와, 우리 본주님 축하드립니다. 드디어.
A rhythm
야, 우리 본주님 큰 숙제 덜었네요.
more than light, of connection, a dance.
나이소. 일트 성공이었어요. 일트 도전이었어. 아우, 축하 축하. 이거 진짜 도전 한번 하려면은 돈 오지게 깨지거든.
We are alive.
야, 큰 거 가져갔다, 큰 거.
We are infinite. We
자, 축하 축하. 여기에 여, 여거죠, 여거 회피 본능. 저랑 똑같네. 이거 못 배우셨고. 자, 이 기세를 몰아가지고 지금 이제 전사형 펫, 예, 나머지 두 개는 다 있고요. 헨리에다가 이둔 다 좋은 거 끼고 있네. 아, 제발 방어형 나와라. 저거 진짜 신화급인 듯. 맞아. 저거 돈 진짜 많이 들어가. 안 뜨면. 가보자. 제발 방어형. 모디! 토르! 요런 거 나와라.
제발. 아씨, 법상 나왔다. 로키 나왔네.
In the pulsing heart of
잔사양이 안 주네.
the stroke cuts through darkness. It's not just light, it's a beacon.
이게 낮은 애 아니야? 여거구나.
The stroke becomes our guide.
상저부터 있고 일 점 오 퍼센트 회복.
Here, in the heartbeat of the stroke,
요거는 천상 뭐 다이아가 없으니까 한번 뭐 돌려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어차피 뭐 다 있는데 좋은 거? 음, 그러니까 조금만 더 있으면 돌릴 수 있으니까 방어 노려보시고.
stroke.
이게 또 돌리면 방어이 좀 잘 나오지 않나? 자, 이제 대망의 신화 도전입니다. 아, 제발 떠라. 일단은 보라기패는 첫트 성공하셨고요. 제발 신화 아바타 떴으면 좋겠다. 그래도 오늘 제법권은 그래도 조금 나쁘지 않긴 했는데 나, 낮에 같은 경우는. 자, 여러분들 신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구타 한 판도 들어가고요. 아, 제발 눌러보겠습니다. 쓰리,
I gotta feel it.
투,
You don't mean it.
원. 제발
Are you sad right now?
제발.
I gotta feel it. Gotta feel it. There's something about your eyes.
번쩍. 미쳤다. 폰주님 축하드립니다. 야, 우리 폰주님 신화 축하 축하. 야, 한방에 디트꺼 아우게미르. 아우, 축하드립니다 본주님. 야, 그러니까 딱 나왔네. 뭐 바꿀 것도 없어. 그냥 바로 끼-, 끼면 돼요. 아우, 축하 축하. 야, 이렇게 해서 오늘 제법 일단은 네 명 성공해드렸네. 자, 일단 확인. 자, 고르면은 바로 한번 확정해보자. 야, 오늘 양 뭐 대박 났네. 기펜도 성공했다가 신화까지. 자, 이거 바로 한번 껴봅시다. 얘가 뭐냐면은 스댐 재감 공상세. 재감 더 올라가는데요. 야, 스댐 재감 공상세. 공상세 더 올라가겠다.
자, 해갖고 보효과도 올라가고 공사 모뎀이 올라갔고요. 재감이 오 퍼센트짜리, 얘는 재감이 팔 퍼센트라서 재감이 더 삼 퍼센트가 더 올라갑니다. 지금 재감 몇이야? 오십 퍼센트, 오십삼 퍼센트 되겠네. 자, 이거 딱 끼시면은 이천팔십이 더 올라가서 예, 팔만 오천칠백까지 단숨에 떡상. 단숨에 떡상했네요. 아우, 축하 축하. 아, 멋있다 이 등짝. 아이, 부럽다 씨. <laughs> 아, 이쁘네요. 멋있네요. 영롱하다. 아, 외형? 외형 보고 싶습니까? 아바타 투력 많이 올라가. 신아바타. 진짜 단숨에 떡상이요. <clears throat> 외형이 어떻게 생겼냐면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아우 씨, 간지나죠? 배 아파서 잠 못 잘 것 같아요. 지금 탈 것은 업적은, 아, 도전 자체를 그래도 꽤 하셨네. 삼수나 있네 탈 것도. 이거 탈 것도 이번에 그거 신화 도전인가? 역시 신화는 신화네요. 그니깐요. 아, 이것까지 제작할까요? 어차피 제작을 해야 되는데. 스킬북. 아, 이게 없구나. 예, 요거 회피 본능. 이게, 이게 조금 더 필요하겠네. 칠백오십 개. 이거 만들어가지고 이제, 예, 만들어가지고 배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부주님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진하세요.